옛날 옛적 요정 왕국이 있었어요. 왕과 왕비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라면 모두 가지고 있었지만 아이가 없어 슬퍼했어요. 그들은 아름다운 정원으로 둘러싸인 궁전에 살고 있었고 정원은 6명의 꽃의 요정들이 돌보고 있었어요. 한때 정원에는 무서운 밤그림자라는 7번째 요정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음흉하고 잔인했기 때문에 쫓겨나고 말았죠. 어느 여름날 저녁, 꽃의 요정들은 왕비가 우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혼자 정원에 앉아 있었어요.
어, 사랑해주고 보살펴줄 여자 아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녀는 흐느꼈어요. 꽃의 요정들은 왕비를 보고 슬퍼져서 마법봉을 흔들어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었어요. 다음 해 여름, 왕과 왕비는 사랑스러운 여자 아기를 낳았답니다. 아기는 작은 장미처럼 아름다웠기 때문에 로즈버드라고 불렀어요. 왕과 왕비는 축하 파티를 열고 왕국의 모든 사람과 요정을 초대했어요. 단 하나만 빼고요. 파티 날이 되었어요. 궁전은 웃음소리와 음악, 노래와 춤이 가득했어요. 손님들은 하나씩 선물을 아기에게 주었고, 아기 로즈버드는 옹알거리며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었죠. 온갖 선물이 있었어요. 예쁜 인형, 따뜻한 자장가가 나오는 뮤직박스. 마침내 6명의 꽃의 요정 차례가 되었어요. 그들은 마법봉을 흔들어 아기 로즈버드에게 착한 요정들만이 줄 수 있는 선물을 주었어요.
네게 행복을 줄게.
해바라기 요정이 말했어요.
네게 우아함을 줄게.
릴리 요정이 말했어요.
네게 사랑스러움을 줄게.
제비꽃 요정이 말했어요.
나는 현명함을 줄게.
펜지 요정이 말했어요.
내 선물은 친절함이야.
장미 요정이 말했어요. 장미 요정은 로즈버드 공주에게 조용히 키스하고 부드럽게 아기의 머리를 어루만졌어요. 그때 갑자기 천둥처럼 큰 소리가 나더니 녹색빛이 번쩍이며 낄낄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손님들은 모두 깜짝 놀라며 겁을 먹었어요.
그건 바로 마녀 요정인 무서운 밤그림자였던 거예요. 그녀는 겁먹은 왕비를 무섭게 노려보며 외쳤어요.
사랑하는 로즈버드에게 고통과 죽음을 선물로 드리지. 16살이 되면 그녀는 마지막 숨을 삼키며 죽게 될 거야. 몰래 바늘에 찔려서. 그 바늘에는 독이 묻어있지. 그녀는 바늘에 찔려 죽을 거야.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날 여기에 초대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지금은 날 초대하지 않은 걸 후회하겠지? 왜냐하면 난 아주 사악하고 아주 나쁜 요정이니까.
그리고 나서 그녀는 마법봉을 흔들며 잔인한 웃음소리와 함께 퐁! 하고 사라졌어요. 선물을 아직 주지 않은 양귀비 요정이 아기 요람 앞에 섰어요. 그녀는 마법봉을 흔들고 따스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악한 저주를 바꿀 수는 없지만 당신의 두려움을 없애줄 수는 있어요. 공주는 죽지 않아요. 하지만 100년 동안 잠들게 될 거예요. 그 후 멋진 왕자가 자고 있는 그녀를 찾을 때까지 그가 그녀에게 키스하면 그녀는 일어나게 될 거예요.
사방에서 안도의 한숨이 들렸어요. 그렇지만 100년 동안이나 잠들어야 한다니요. 왕은 왕국의 모든 물레를 즉시 태워 없애라고 명령했어요. 그러고는 손님들에게 인사를 했고 파티는 끝났어요.
폐하, 초대도 받지 않고 여기를 왔네요. 왜 저를 초대하지 않으셨죠? 난 이 왕국에서 가장 중요한 요정이라고요.
오, 당신은 탑에 사는 늙은 요정이군요. 미안해요. 너무 오랫동안 당신을 보지 않아서 당신을 까맣게 잊고 있었군요.
정말요? 그럼 이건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당신 딸은 16살 생일에 몰래 바늘에 손가락을 찔려 죽게 될 거예요.
울지 마시오. 경비병! 그 늙은 요정을 찾아서 저주를 풀도록 하라!
폐하, 저는 저주를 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법 주문으로 공주님이 죽지 않도록 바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공주님은 잠들게 됩니다. 멋진 왕자님이 그녀를 찾아내어 키스를 하면 깨어날 수 있습니다.
모든 바늘과 물레를 불태워라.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엄벌을 받을 것이다.
오, 폐하. 그런다고 바뀌는 건 없습니다. 저주가 풀리지 않을 거예요. 요정님, 빨리 주문을 외워주세요. 아, 이런. 내 마법 메달이 깨졌네. 이걸 고치기 전까지는 주문을 외울 수가 없어. 날 도와주겠니? 정말 고마워. 이제 공주님을 구할 수 있어.
로즈버드 공주는 친절하고 사랑스러운 아이로 자라났어요. 그녀는 아름답게 춤을 추고 노래를 불렀고 왕국의 누구나 그녀를 사랑했답니다. 16살이 되던 그녀의 생일에 성대한 파티가 열렸어요. 음악, 춤, 게임이 펼쳐졌어요. 골무사냥이라는 게임이 모두에게 가장 인기 있었어요. 궁전 어딘가에 은골무를 숨겨놓고 가장 먼저 찾는 사람이 상을 받는 게임이었어요. 모두가 신나게 사방으로 퍼져나가 골무를 찾아 나섰어요. 공주는 골무를 찾다가 처음 보는 문 앞에 섰어요. 뭔가가 도는 이상한 소리가 안에서 나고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갑자기 문이 활짝 열리고 놀랍게도 그 안에서 한 노파가 창가에 앉아 물레를 바삐 돌리고 있었어요.
안녕, 아가야. 날 찾아내다니 기쁘구나.
그녀는 다정하게 말했어요.
저는 골무를 찾던 중이었어요. 할머니는 여기서 뭘 하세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로즈버드가 물었어요.
너에게 깜짝 생일 선물을 가져왔단다. 바로 물레야.
노파는 착하고 친절해 보였지만 실은 바로 무서운 밤그림자였어요. 로즈버드는 물레를 생전 처음 보았고 그것이 마음에 들었어요.
와, 감사해요. 정말 멋지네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시겠어요?
물론이지.
노파는 공주에게 물레가락을 건넸어요.
조심하렴. 끝이 바늘처럼 날카로우니까.
그러나 그녀가 말을 끝마치기도 전에 공주는 독이 묻은 물레가락에 손가락을 찔리고 바닥에 쓰러졌어요.
오, 이런. 이제 좀 친해지려고 할 참이었는데 안타깝구나.
노파는 놀란 척하며 외쳤어요. 그러고 나서는 낄낄거리는 웃음소리와 함께 그녀는 본래의 마녀 요정의 모습으로 변하더니 창문 밖으로 날아갔어요.
찾았군요. 고마워요. 이제 좀 잘 보이는군요. 밖이 어두워지는군요. 더 밝아지도록 땔감을 난로에 더 넣어야 돼요.
난로에 나무를 넣는 것을 도와주겠니?
밖이 어두워지는군요. 더 밝아지도록 땔감을 난로에 더 넣어야 돼요. 이제 실을 자볼까요? 양털을 내게 좀 주겠어요?
여기 있어요. 이제 시작해도 될까요?
이제 앉아서 물레를 잡으세요.
이렇게요? 아야!
오, 이런.
펜지 요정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바로 알아차렸어요. 그리고 로즈버드에게로 날아갔어요. 왕비와 왕은 그녀를 보고 깊은 슬픔에 빠졌어요.
그냥 잠을 자는 것뿐이에요.
펜지 요정은 위로하며 말했어요.
그래요. 하지만 100년이잖아요. 이 아이가 깨어났을 때는 아이가 아는 사람은 여기에 더 이상 없을 거예요.
왕비가 슬프게 말했어요.
그럼 모두 다 100년 동안 잠이 드는 건 어때요?
펜지 요정이 외치며 마법으로 왕국 전체를 잠에 빠뜨렸어요. 모두가 바로 잠이 들었어요. 정원의 장미들은 아무도 돌봐주는 사람 없이 무성하게 자랐고 날카로운 가시덩굴로 공주를 보호하고 숨겨주었어요.
이제 우리는 100년을 기다려야 해.
펜지 요정이 말했어요.
마음이 아프군. 사랑하는 내 딸을 잃는다고 생각하니 견딜 수가 없어.
계속 울고만 싶어요. 아주 안 좋은 꿈을 꾸는 것만 같아요.
늙은 요정의 저주가 정말 일어났어요. 하지만 공주님은 여전히 살아있어요. 공주가 텅 빈 성에서 혼자 깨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모두가 잠들도록 해드리죠. 신하와 하인들 모두. 공주님이 깨어나면 여러분도 일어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주세요.
그거 좋은 생각이군요. 고맙소.
도움이 필요해요. 모두를 재우는 것을 도와주세요. 잠자는 왕과 왕비의 시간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100년 후 사라진 왕국과 아름다운 잠자는 공주에 대한 이야기가 세상에 멀리 퍼져나갔어요.
그건 그냥 이야기일 뿐이야.
한 왕이 모험심 강한 아들에게 말했죠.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저는 그 잠자는 숲속의 미녀를 찾아 제 아내로 삼고 싶어요. 왕자는 이렇게 답했어요. 그는 용감하고 친절한 젊은이였죠.
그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려무나.
아버지는 말했어요. 그래서 왕자는 사라진 왕국과 전설 속의 잠자는 공주를 찾아 떠났어요. 꽃의 요정들은 마법을 부려 그를 지켜주었고 공주를 보호하고 있던 장미가시덤불까지 그를 이끌었죠. 왕자가 칼을 들어 길을 뚫으면 덤불들은 몸을 움츠리며 물러났어요. 옛성에 한 사랑스러운 공주가 100년 동안 잠들어 있다고 들었어. 만약 사실이라면 그 성을 찾아 공주를 깨우고 그녀와 결혼할 거야. 빽빽하고 무성하게 자란 숲을 헤치고 성까지 들어가야 해. 길을 뚫고 가기가 어려워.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마침내 성이야. 곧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공주를 만나게 될 거야. 왕자가 계단을 내려가자 천국 같은 장미 향기가 풍겼고 향기를 따라 방으로 내려가자 공주가 자고 있었어요. 그는 평화롭게 누워있는 그녀를 바라보며 그녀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었답니다. 그는 정중하게 키스를 했고 펜지 요정이 전에 말한 대로 마법이 풀렸어요. 로즈버드 공주는 눈을 뜨고 곁에 있는 잘생긴 왕자를 보았어요. 그녀는 심장이 빠르게 뛰었고 자신이 사랑에 빠진 것을 바로 알아차렸어요. 바로 그 순간 궁전의 모든 이가 깨어났어요. 100년이나 잠들었다는 걸 알지 못한 채 그들은 생일 축하를 계속했지요.
오직 꽃의 요정들과 왕자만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정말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주야. 그녀가 나와 결혼해준다면 정말 행복할 거야. 공주님, 일어나세요. 안 돼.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나 봐. 어떻게 그녀를 깨우지? 언젠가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잘생긴 왕자의 키스를 받으면 깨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
아, 정말 멋진 꿈을 꾸었어. 잘생긴 왕자님이 내게 키스하는 꿈을.
꿈이 아니에요. 못된 요정이 당신에게 저주를 건 거예요. 내가 당신에게 키스를 해서 저주를 풀었죠. 이제 당신은 자유예요.
정말 고마워요, 왕자님. 우리 성으로 가요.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두 보게 되어 정말 기뻐요.
왕과 왕비는 같이 있는 왕자와 공주가 깊은 사랑에 빠진 것을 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황홀한 결혼식이 준비되었고 모든 사람과 요정들이 초대를 받았어요. 한 명만 빼고요. 오직 그녀만 계속 잠들어 있었죠. 물론 왕자와 로즈버드 공주는 그 후로도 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이다. 왕자님이 마침내 당신을 찾아 저주를 풀었군요. 정말 기뻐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요? 왕자님이 모두에게 키스해야 하나요?
물론 아니에요. 우리 모두 그들을 깨울 수 있어요.
자, 우리를 도와줘. 성의 사람들을 모두 깨워서 파티를 시작할 수 있게.
내 사랑스러운 공주, 다시 만나 정말 기쁘구나.